네, 지금 2019년 작년 겨울을 나면서 비닐하우스 안에서 고추나무 수정용으로 벌통 넣어놨던 벌통 6개 중에 1, 2, 3, 4에 있던 벌통을 5번에 제가 다 옮겨 놓으면서 5번 밭을 고추나무 싹 정리하고 노타리까지 쳐버리고 나서 그 안에 거기다가 벌통 5개를, 6개를 놔두고 하우스 벽을 열어놓은 상태에서 한 2, 3일을 그냥 놔버렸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런 보온 자재도 쓰지 않은 상태에서 이 한 겹, 이 겉에다가만 씌우고 이쪽 양쪽만 씌우고 이제 별도로 이제 뭐 이렇게 보온 그 외에 보온 덮개를 사용하지 않고 그냥 놔둔 벌이었는데 하우스 안에서 놔두기 때문에 따로 하지 않았는데 4개가 다 죽어버렸어요. 그래서 지금 그 벌통 중에 2개를 <clears throat> 살아있는 벌통 2개를 3번과 2번 밭에 각각 지금 배치해 놨는데, 지금 보니까 이 2번 밭에 있는 이 통 같은 경우는 보니까 변성 왕대를 달았어요. 제가 깜짝이야. 이렇게 보면 변성 왕대 2개를 지금 이렇게 달아놨습니다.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때 이 벌통도 여왕벌이 있었는데 여왕벌이 중간에 어디론가 탈선을 했었었는데 그때 여왕벌이 나가버렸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일단 변성 왕대를 달아놨어. 그냥 이대로 변성 왕대 받아가지고 가겠습니다. 근데 이 왕대 중에 두 개가 있는데 얘보다는 얘가 더 크니까 작은 변성 왕대를 제가 그냥 제거를 해버려야겠습니다. 이 변성 왕대를 얘가 더 크니까 얘를 제거를 해버리겠습니다. 제가 여왕벌 애벌레가 이렇게 있죠. 마음 아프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. <laughs> 변성 왕대가 잘 달리면 굉장히 큰 이 사이즈보다 왕대를 지키네요. 이 사이즈보다 약 2배 정도 더 큰데 일단 변성 왕대 달아놓은 거 요놈 가지고 여왕벌 받아가지고 또 요놈도 키워나가야겠습니다. 일단 열어봤으니까 사양해 주고요. 떡밥은 아직 남았으니까 놔두고 그 다음에 속살만 분무해 준 다음에 다시 덮어 놓도록 하겠습니다.
이제 2개 남은 거 잘 커야 될 텐데 이제 어느 정도 말아간다 싶을 때 이렇게 실수를 통해 가지고 벌통 6개 중에 4개를 잃어버렸네요. 또 올해 어떻게든 또 이렇게 또 키워봐서 또 잘 끌어가 봐야겠습니다. 그래서 잘 안되면 또 여왕벌도 이렇게 판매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또 그분들 통해 가지고 또 뭐 새로운 또 아니, 만약 이 병성 왕대가 산란이 시원찮고 그러면은 뭐 어쩔 수 없이 여왕벌을 또 따로 유입해 줘야 되지 할 것 같습니다. 자, 올해로 양봉 이제 2년차에 접어들고 있는 초보 양봉꾼 도담이의 양봉 이야기였습니다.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